미 전역에 복권 열풍을 일으켰던 파워볼의 당첨자가 나왔습니다. 50대 두 아이를 둔 평범한 여성인데요. 1인 당첨금으로는 역대 최고액을 받는 행운을 거머쥐었습니다. 복권은 메사추세스주의 한 작은 마을 치코피의 상점에서 판매됐습니다. 당첨자는 병원 직원이자 두 아이를 둔 올해 53살의 메이비스 웨인치크였습니다. 메이비스는 3장의 파워볼 복권을 샀는데, 2장은 무작위 번호로, 1장은 자신의 생년월일과 생각나는 숫자를 기입했습니다. 당첨된 복권은 메이비스가 직접 써넣은 것이었습니다. 이번 복권 당첨금 7억 5천8 7 0만 달러는 한 명이 받는 금액으로는 역대 최고입니다. 앞서 16억 달러 당첨금이 역대 최고 금액인데, 당시에는 세 명이 당첨돼 상금을 나눠 가졌습니다. 베이비스는 세금 40%를 제외하고 4억 8천만 달러를 일시불로 받기로 했습니다.